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오늘 엄청나게 더웠어요. 더울 때는 뭐? 냉면. 맛상무가 냉면에 진심이잖아요. 새콤달콤 맛있는 냉면, 옥천 함흥냉면. 아주 가는 냉면이잖아요. 그런데 미리 말씀드리면 그 정도 가늘지 않고 감자 전분으로 쫄깃쫄깃하긴 한데 약간 두꺼워서 제 느낌으로는 좀 밀면 같아요. 근데 아주 맛있어요. 육수 350g, 육수 넉넉하게 넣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깊은 소고기 맛이 나냐? 당연히 소고기 맛이 나죠. 냉면 전문점에 고기를 팔팔 끓인 뭐 그런 맛은 아니고 소고기 맛 베이스에 새콤달콤하고 동치미 액기스가 들어가서 아주 가볍습니다. 양념장, 냉면 전문점 스타일에 참기름 들어간 고소한 양념장이고요. 80g, 80g이면 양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. 자, 그리고요, 요거 제주산 돼지고기로 만든 불고기인데요. 120g인데 양념 다 돼 있고 조리가 돼 있기 때문에 후라이팬에 데워서 드셔도 되고 전자레인지에서 바로 데워 드셔도 되는데 분량이 잘 뱄어요. 냉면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. 자, 가격은 물냉면 10인분 무료 배송으로 14,900원. 비빔냉면은 양념장 때문에 좀 비싸요. 1,000원 비싸요. 10인분 15,900원. 물냉 5개, 비냉 5개 15,900원. 다 무료 배송입니다. 자, 추가 구성 간장불고기 요거 5개 14,900원. 개당 3,000원도 안 돼요. 지금까지는 회원가입하시는 분들, 새로 오시는 분들한테 3,000원 쿠폰 드렸었는데요. 기존 구매자들이 좀 소외받는 것 같아. 죄송해서 기존 구매자들 쓰실 수 있도록 2만원 이상은 3,000원 할인. 요거 한 팩 뜯어서 대파 보겠습니다. 이거 불고기 보기보다 맛있습니다. 고기 주는 냉면집 있죠? 거기서 딱 2인분 분량 이렇게 원래 직화가 돼 있는 거예요. 불냄새도 불자국도. 육수는 살얼음 동동하게 살짝 올려놨어요. 살짝. 어우 시원해. 상무님, 진주냉면하고 함흥냉면의 차이는 뭐예요? 함흥냉면은 그 면을 감자면으로 하고요. 진주냉면은 육수가 다르죠. 육수 해물하고 같이 고기랑 같이 한 거. 조금 뭐 면도 다르고 육수도 다르고. 보통 함흥지방에서 이제 감자가 많이 나니까 농마, 감자, 고구마를 해서 하는 거를 또 함흥냉면. 생긴 건 색깔은 함흥냉면 같이 생겼죠. 함흥냉면이 이렇게 밝아요. 그런데 굵기가 좀 굵어요. 아주 가는 냉면은 아니에요. 30초 정도만 삶아주면 되더라고요. 이렇게 풀어서 해주셔야지 30, 40초만 삶으면 되기 때문에 끝이 뭉치면 그 풀 시간도 별로 없어요. 자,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렇게 딱 잡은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? <laughs> 이렇게 했던가? 아니, 잘 안 말아졌다. <laughs> 살얼음 있는 육수를 갖다가 잘 만들었다. 뚝딱뚝딱. 살얼음 동동둥 냉면. 계란 맛있다. 잘 삶았다. <laughs> 면 쫄깃합니다. 너무 가늘면 이게 식감이 좀 별로일 수 있는데요. 조금 두툼해서 밀면과 쫄면, 냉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감. 고기의 불맛 제대로 나나요? 이건 제가 보증합니다. 불향 제대로 나요. 먹으면 불향이 더 잘 나.
소고기 엑기스 들어가서 소고기 맛도 어느 정도 나고 새콤달콤한 맛. 여러분들이 익히 아는 맛이고요. 가벼운 맛. 빼먹은 게 있습니다. 물냉면에 이 겨자소스 하나씩 드려요. 아, 깔깔하다. 그리고 또 김가루 넣어볼게요. 김가루 넣으면 막국수 되는 거죠. 김가루. 자, 깻잎에 싸서 이렇게 해가지고 세트로 10인분에 불고기 5개 해서 무료 배송으로 27,000원. 아, 진짜 저렴하네요. 비빔장 두 개 돌려서 맛있겠죠? 여러분 그냥 전자레인지 다 데피세요. 전자레인지 데피니까 수분감도 좋고요. 불자국 보이시죠? 불향도 좋고 맛있어요. 양념 잘 됐어요. 저렇게 해도 4,500원이 말이 되는 건가? 어떤 게 4,500원? 아, 이렇게 해서 4,500원. 그러네요. 요거 1,500원, 요거 3,000원. 단 거에 민감한 제 입맛에는 조금 단편. 하지만 달콤 매콤한 양념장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맞는 맛. 뒷맛은 청양고추 넣은 것처럼 좀 칼칼하게 매워요. 고기가 생긴 건 별론데 드셔보시면 진짜 맛있어요. 제주산 돼지고기 잡내 없고요. 부드러워요. 양념도 적절하게 짭짤하고 단맛은 많지 않고 아주 고급스러운 돼지불고기 맛. 면쌈 한번 가겠습니다. 면쌈 고기 생긴 건 이래도 되게 맛있어요. 지금 실시간으로 이 비빔냉면 드시는 분, 박경선님 말씀대로면 비빔냉면은 감칠맛이 먼저 들어오고 끝에 매콤함이 좀 올라오고 있네요. 비빔면으로 말씀드리면 네넴띤보다는 약간 덜 매운 정도? 요새 참 더운데요. 이 더위에서 구해줄 냉면입니다. 옥천 함흥냉면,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어요. 이대로 드셔도 좋지만 여러 가지 재료를 넣어서 드셔도 맛있어요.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, 예, 아주 맛있는 냉면하고 또 맛있는 제주 직화 돼지불고기 가지고 왔습니다. 맛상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.